자, 여러분들 공지사항 있습니다. 자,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제가 명당을 돌아다니면서 2만원씩만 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예고를 먼저 드리면은, 지난주에 서울에서 당첨자가 하나도 안 나왔죠. 이번 주에 서울에서 좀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이번 주는 주 5일 근무할 겁니다. 서울에서 그냥 아작을 내는 거야. 서울 명당 5곳을 돌아다닐 예정입니다. 그리고 그 명당 한 곳당 2만원씩 구입을 할 예정이고요. 원래 매주 금요일에 올라오는 영상 있잖아요. 자동번호 통계는 토요일에 좀 오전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번 주는 주 6일 동안 그냥 한 바퀴만 보면 돼요. <laughs> 큰일 났다. 한 바퀴만 보세요. 마들역 5번 출구입니다. 자, 이번 주 제가 첫 번째로 선택을 했습니다. 이번 주는 제가 이벤트가 좀 있습니다. 아, 이벤트가 아니고 한방컷이 약이 너무 올라가지고 <laughs> 아니, 이 로또가 이거 사람 스트레스 너무 많이 주네. 자, 이번 주는 조금 강행군이 될 것 같고 뭐라도 해야지 유튜버가. 그리고 지난주에 당첨 지역을 좀 보니까 음에 서울에서 1등이 하나도 안 나와버렸네. 화딱지가 좀 나가지고 이번 주는 무조건 서울 안쪽에서 뭔가 터질 것 같다, 이런 느낌을 좀 가지고 이번 주 강행군을 좀 할게요. 자, 예고를 드리면 월, 화, 수, 목, 금, 토. 잠깐만, 일요일까지 영상이 올라가네. 자, 일요일은 단편이 예정이 돼 있고, 여러분들 좀 죄송합니다. 오늘부터 앞으로 한 8일 정도 매일 한방컷 얼굴을 봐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겨버렸네. 제 얼굴을 보기 싫으신 분들, 자, 앞으로 가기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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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로또 용지 보세요. <laughs> 대부분 다 로또 용지 보러 많이 오시잖아. 로또 용지 필요 없다, 그냥 한방컷이 괜찮다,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은 뭐 편안하게 즐기시고. 자, 첫날입니다. 아, 체력이 버텨 줄량가 모르겠네. 금요일까지 명당을 다니려면은, 아니 체력이 뭔 필요야. 한방코사 그냥 걸어가서 로또만 사가지고 오는 것이 뭐 힘들다고 죽는 소리라고 있어. 1등도 안 돼가지고 1등 번호 오늘은 뽑아야 되는데. <laughs> 월요일부터 노원 스파를 방문을 했습니다. 자, 월요일에 이게 노원 스파를 오는 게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은데, 자, 월요일이기 때문에 이곳은 사람 많이 없겠죠. 자, 월요일에 노원 스파를 왔다. 뭔가 변수가 좀 있습니다. 이번 주 또 어떤 변수가 있을지. 자, 이번 주 제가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, 아니 명당 다니면 못 뛰어. 뭔가 없는데. 자, 뒤에 보이시죠? 어메, 이제 나무에 다 가렸네. 자, 뒤에 보이는 곳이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노원 스파입니다. 사람들이 없죠? 없는데 안에는 그래도 좀 줄 서 있을 거야. 들어가서 기가 막힌 1등 번호 뽑아가지고 오겠습니다. 예, 어떻게 어디서 보고 오셨어요?
아, 아까 지나가시는 거 보고 <laughs> 급하게 다.
아, 그래요? 바카스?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네.
실물이 더 잘생기셨네요.
아, 아니, <laughs> 고맙습니다. 뒤에 보이는 곳 대한민국 최고 명당 노원 스파입니다. 바카스.
또 이 근처 지나가시다가 저를 또 보시고 음료수를 또 챙겨주시네. 아, 이런 너무 과분한 사랑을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지만, 아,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수 있는 거는 진짜 1등이 돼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. 아, 나 진짜. 로또 구입을 완료를 했습니다. 스피또도 같이 구입을 했고요. 스피또 같은 경우는 다음 주 중에 아마 라이브를 한번 예상을 하고 있는데, 이걸 다 모아야 돼. 한 20만 원어치 모아야 되니까 첫 번째 명당이기 때문에 번호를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또 이런 것도 받아가지고 이거 뇌물 받았다고 신고 들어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<laughs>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타이밍 기가 막혔네. 목이 많이 말랐는데. 자, 힘내야지. 이거 먹고. 아니지, 힘내는 게 아니지. 자, 1등 돼야지. 저거 먹고. 안녕하세요, 한방컷입니다. 로또 1081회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지난주 당첨 결과. 자, 지난주는 조금 힘들었. 번호가 내 스타일이 아니야. 그 한방컷 스타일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<laughs> 아무튼 제 스타일은 아니었던 걸로. 당첨이 안 되면 뭐 자기 스타일이 아니래. <laughs> 무슨 논리야 그게. 1등 한번 해보겠다고 주구장창 로또 명당만 다니는 한방컷입니다. 자, 이번 주 진짜 오랜만이죠. 제가 작년에 주 5일 근무 한번 해보고 그 이후로 좀 없었어요. 자, 이번 주가 딱 타이밍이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, 아, 좀 힘들긴 하겠다. 근데 뭐 서울 안쪽이니까. 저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안타깝게, 아니 안타까운 것도 아니야, 그냥 아예 없어. 그 잠실 매점에서 구입한 게 5,000원짜리 한 장 됐더라고. 뭐 나머지는 뭐 아무런 쓸데없는 뭐. 하지만 저는 매주 그렇게 생각을 하죠. 로또는 그 다음 주가 또 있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속상해 하지 마시고 우리에겐 로또 1081회가 또 기다리고 있잖아요. 이게 무슨 긍정이야 <laughs> 이게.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. 여러분들 밝고 좀 긍정적이게 생각을 하셔가지고 이번 주말까지 우리 한번 기다려 봅시다. 이번 주 제가 첫 번째로 선택한 곳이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노원 스파죠. 그냥 사는 거야. 그냥 명당이라 그러면은 그냥 가가지고 사는 거지 뭐. 예, 혹시 모르니까. 자, 이번 주 제가 첫 번째로 선택한 노원 스파에서는 과연 저 한방컷에게 어떤 번호 줬을까요? 번호 한번 물어가시죠. 하나, 둘, 셋. 끝! 자, 월요일이야. 이제 부담 없이 번호를 보자고요. 오늘은 자 2만원이죠.
4장. 아, 이거 4장 살라니까 조금 뭐가 좀 없어 배네. 없어 보이는 게 그게 뭐 중요하겠습니까? 이 안에 1등 번호만 있다면이야 뭐 <laughs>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. 제가 1000회 이후부터 지금 당첨 지역에 대한 통계를 좀 내고 있잖아요. 예, 아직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못했어요. 왜냐면 80회밖에 안 돼가지고 100회 때 특집으로다가 1000회 이후부터 당첨 랭킹 순위 쫙 제가 거시기 하려니까, 거시기가 뭐야 근데. <laughs> 자, 이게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. 이번 주까지 제가 통계를 좀 보니까 노원 스파가 1등이 4번 됐고요. 1등이 많이 당첨된 판매점 같은 경우는 뭐 1등 4번 5번이 막 여러 군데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좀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어서 저는 1등 비율보다는 2등 비율로 조금 다니고 있다는 점. 중요한 건 노원 스파가 2등 비율은 서울에서는 1등, 서울, 경기, 인천에서는 2등. 자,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제가 서울에 랭킹 5를 다 돌 겁니다. 2등 비율로. 3연번이나 때려 죽어도 이런 조합은 없어. 그냥 안 나와 하는 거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. 4장밖에 안 샀기 때문에 아마 3연번은 웬만하면 안 보이지 않을까라는 <laughs> 생각을 해보는데 보이면 또 더 열받는데 이거 진짜 있네. 아이, 스트레스 받는구만. 아니 없어야 되는데. 자, 세 번째 장에 있습니다. 5번, 6번, 7번 이렇게 3개. 아, 그 같은 장이 또 있네. 2, 3, 4번 이거 아유, 이거 노원스파 이거 또 세 번째 장 요거는 버려야겠네 이거. 아하, 3연번 요 한 장이 두 개가 있다는 점. 자, 이 정도로 볼 수가 있겠네요. 참, 이제 월요일입니다. 차근차근 번호를 좀 생각을 하셔가지고 주말쯤에 여러분들이 번호를 좀 유추해 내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내일 다시 돌아옵니다. 내일 잠깐만 어디 가지? 자, 내일 제가 눈 떠서 그냥 팔 닿는 대로 가겠습니다. 아무튼 랭킹 5 안에 드는 곳 갈게요. <laughs> 자, 내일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.